여러분, 이 이기는 교회, 그 교회가 게임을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이기는 자들을 바로 뭐라 부르냐면 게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라고 합니다. 여러분, 영상 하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영상 9번입니다. 우리 하늘문교회는 바로 이 대전 땅의 게임을 바꾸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영화 인천 상륙작전에는 북한의 침략에 맞서 한강 방어선을 지키던 소년병이 맥아더 장군을 만나서 명령 없이는 후퇴하지 않는다며 그를 감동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맥아더가 인천 상륙작전을 결심하도록 만든 이 역사적 실화의 장면을 이현준 기자가 되돌아봤습니다.
북한의 기습 공격으로 시작된 민족의 비극 6.25. 소련의 군사 지원으로 철저히 무장했던 인민군에 비해 국군은 열세였습니다. 속수무책으로 밀리던 상황. 한강 방어선엔 자원 입대한 한 소년병이 서 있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를 무찌른 오성장군 맥아더는 1950년 6월 29일 한강 전선 시찰 중 이 소년병과 만납니다.
I said, I will give you anything you want. He looked at me with fire in his eyes and said,
총과 충분한 실탄을 주십시오.
That boy and I shared something. We were soldiers.
한강 방어선의 소년병은 백골부대 1등병이었던 고 신동수 씨입니다. 생전의 신 씨는 2004년 KBS와의 단독 인터뷰를 통해 역사적 만남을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타 부대는 다 후퇴했는데 이 부대만 왜 후퇴 안 하고 있느냐. 그게 내가 하는 말이, 저는 중대장님의 명령 없이는 절대 후퇴 안 합니다. 죽더라도 여기서 죽고 살더라도 여기서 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맥아더 장군과 만난 사흘.
여러분 알다시피 미군은 떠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에서 우리를 침략을 했을 때 많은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연합 유엔에서도 오지 않는다고 그랬을 때 그때 당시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전화하셔서 얘기합니다. 한국 전쟁이 일어났다. 그런데 거기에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일어났다. 그곳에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있기 때문에 한국을 구해야 된다고 미국 대통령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맥아더 장군이 한국 땅에 옵니다. 그리고 한국 땅에 들어왔을 때 그가 거기서 정말 이 전쟁을 이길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 이 북에서 내려온 이 자들은 이미 낙동강 앞에 있습니다. 부산 딱 거기만 남았습니다. 이제 여기가 함락되는 거는 며칠이 안 남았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맥아더 장군이 북쪽을 치고 죄송합니다. 낙동강을 치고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이 맥아더 장군이 들어가면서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남조선, 이 남한이란 이 조그만 땅덩어리 나라를 살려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신호를 주십시오.
이 대통령께서 그가 결정하고 했기 때문에 그는 그쪽에 와서 낙동강 위를 올라갔습니다. 그랬는데 아까 저 소년을 발견한 것입니다. 저 소년이 학도병으로서 17살짜리가 끝까지 후퇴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물어봅니다. 너는 왜 떠나지 않았냐고. 그가 이야기합니다. 아직 상부에서 후퇴하라는 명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무엇을 원하니? 물어보니 내가 여전히 싸울 수 있도록 총과 탄환을 주십시오. 그의 결단은 맥아더 장군의 마음을 흔듭니다. 이런 자가 있다면 나는 이 나라를 구해야 되겠다. 전보를 치고 그리고 미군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인천을 통하여서 여호수아의 7대3 법칙, 북쪽으로 7, 남쪽으로 3을 보내서 그래서 5,000대 1이 되는 확률을 뚫고 그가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함으로 말미암아 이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은 여러 사람이 있었지 않았습니다. 바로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아이의 결단을 통하여서 이 결단이 바로 한 사람의 마음을 흔들었고 한 지도자를 흔들었고 그리고 그 지도자의 마음이 벌써 지도자의 마음을 통해서 나라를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예, 하늘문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코로나 기간 가운데 끝났다, 할 수 없다, 됐다, 되겠냐, 어렵다, 이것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 있는 모든 자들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퇴하라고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내게 총과 탄창을 주십시오. 그래서 이 시대에 다시 무너져가는 이 교회 가운데, 교회들 가운데 하나님 부흥을 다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여러분, 그런 게임 체인저가 일어나길 소원합니다. 게임을 바꾸는 사람, 흐름을 바꾸는 사람은 누구라면 게임 체인저라고 합니다. 이 한 소년의 게임 체인저를 통하여 대한민국의 바로 이곳에 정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하늘문교회를 통해서 이 대전 땅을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모델이 되어서 이 하늘문교회를 통해서 한국이 다시 부흥 볼 수 있고 대전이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이전의 영광보다 이후의 영광이 더 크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렀을 때 그 제자들은 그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세상에서 무시받고 배우지 못하고 할 줄 모르고 그 자들은 도저히 소망이 세상을 바꿀 만한 인류를 구원할 만한 여러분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능력이 임하심에 그들이 나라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고 복음으로 이 땅까지 한국 이 미전도 종족 이 조선 땅에 복음을 뿌리내리게 하시고 이 한음문 교회까지 찾아오셔서 여러분을 통하여 이 대전 땅을 일으키게 하시고 있습니다. 대전 땅이 일어날지어다. 아멘이시죠? 아멘입니다.